곧 4월 초파일, 음력으로 4월 8일입니다. 이날은 석가모니 부처님 탄생일, 초파일이라고 하고 석가탄신일 해서 큰 행사를 합니다. 이날 사람들이 등을 좀 많이 다는데요. 이렇게 하늘에다 이날 등을 다는 이유는 위대한 성인이 탄생하시면서 이날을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등을 달면은 신께서 소원을 하나씩 들어주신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초파일이 다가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예약을 받습니다. 저희는 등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날 초파일날 소원 이루어지게 도와달라고 일일이 개인 개인 축원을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은 저희가 30만 원씩 받고요. 저기 하늘에 떠 있는 이 보시면 연등은 가족들 다 같이 올리기도 하고 개인 혼자 올리기도 하는데 이거 등은 저희가 10만 원 받습니다. 10만 원 받고 1년 동안 등을 계속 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좀 좋은 것 같아서 야외에 나가서 좀 찍으려고 했더니 바람이 좀 부네요. 네, 아직은 4월 달인데도 날씨가 애매모호합니다. 엊그저께는 서울을 가는데 비가 오더니 막 눈보라가 <laughs> 몰아치더니 오늘은 낮에 또 햇볕이 따뜻하길래 또 길거리에 벚꽃도 있길래 조금 야외 촬영을 나왔는데 이렇게 바람이 스산하게 부는 게 좀 몸이 썰렁합니다. 이런 환절기 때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고 나이 드신 분들은 특히 이럴 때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좀 힘들고 어려워요. 아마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면 다시 또 이제 허리띠를 졸라매고 아껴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유튜브는 정말 좋은 띠를 말씀드렸다면 올해 최악운 띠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내가 운이 좋아도 홍수가 나고 가뭄 지면 힘든 겁니다. 예. 내가 운이 좋으면 뭐예요? 개인이 운이 좋아도 산불이 나고 전쟁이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거랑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니까는 전반적인 운의 흐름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들 운이 좋은 띠들도 나라 경제가 어려운 걸 아셔야 되듯이 운이 나쁜 띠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조심하셔야겠죠. 운이 좋은 사람도 힘든 시기에 운 나쁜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요? 네. 올해 최악의 운을 가진 띠들은 세팔살을 가진 돼지띠입니다. 망해라는 살이 들어와서 힘든 판국에 거기다가 삼재까지 들어왔으니까 나쁜 일이 생기겠죠. 이런 것들을 더군다나 운이 나쁜 돼지띠는 더 많이 힘들겠죠. 이런 경우를 최악이라고 합니다. 특히 돼지띠 중에서도 제일 나쁜 나이대가 19세. 19세 돼지띠들은 이제 고3인데다가 또 삼재의 악운입니다. 그러면 19세들은 다 힘들어요. 어차피 신이 19세인데 너는 힘들고 너는 나빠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다 힘들기 때문에 뭐만 하면 돼요? 운이 나쁠 때 자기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돼요. 그래서 고3인 학생들이 운이 아무리 나빠도 자기 공부만 열심히 하면 좋은 데 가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운도 나쁜데 공부도 안 해. 친구들하고 놀고 어울려 다니다 보면은 괜히 시비도 생기고 싸움도 생기고 학폭도 생기고 여러 가지 나쁜 일을 겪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늘 말씀드려요. 어떠한 상황이든 나는 내 자리에서 내 할 일을 열심히 하자가 최고 중요한 겁니다. 나라가 아무리 위험하고 어려웠고 운이 나빠도 내가 할 일을 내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데, 운 나쁠 때 너무 열심히 하기보다는 조금 줄여서 나를 좀 움츠리고 안전하게 보호해가면서 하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는 운이 나쁜 데다가 또 55세 돼지띠들 최악운이에요. 이 55세가 되면 한 2, 3년 운이 좋거든요. 운이 좋으니까 뭐든 다 잘 될 것 같아. 그래서 뭔가 좀 왕성히 하고 싶어서 막 이직을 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창업을 하거나 늘리고 벌리면 이럴 때 뜻대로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럴 때 뜻대로 안 되고 힘들고 엉키고 꼬이면 아, 나 50대 중반에 망한 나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사람들은 한 해 운세를 모르고 살아가니까 힘들어요. 좀 운세를 알면은 사는 게 조금 그래도 굴곡이 덜합니다. 운세를 모르고 또 살아가고 사주를 모르면은 내 운이 그냥 널뛰듯이 살아가는 건데, 이걸 조금 알고 가면은 좀 나쁜 걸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나쁜 걸 좀 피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일어날 일은 일어납니다. 그런 걸 우리 운명이라고 하죠. 근데 그 운명 속에서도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살 수 있다. 비행기가 폭파해도 사는 사람이 있고, 백화점이 무너져도 사는 사람이 있어요. 다리에서 떨어져도 사는 사람이 있듯이 내가 살려고 노력하면 살 길은 반드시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늘 잘 살 생각을 하라고 말합니다. 잘 살 생각을 하는 사람만이 잘 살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악운인 돼지띠 세파살, 이 세파살이라는 거는 어떻게든 이 사람을 한 해 동안 아주 힘들게 하는 살이라고 얘기했어요. 싸워서 주변 사람들하고 싸워서 시비 싸움이 생겨서 힘들게 하거나, 이 싸움이라는 게 내가 부부싸움 하기 싫으면 친구랑 싸우든 아니면 회사에서 싸우든 아니면 가족들하고 싸우든 누구랑이라도 싸워서 나를 힘들게 해요. 이 힘든 거가 병이 되기도 합니다. 병이 되기도 해서 아프기도 하고, 또 혹은 이럴 때 조금 우한고통이 생기는데 이걸 못 이기고 막 일을 늘리고 벌리면 쫄딱 망하기도 하는 거기 때문에 특히 55세이신 분들은 제가 정말 조심하라고 합니다. 43세 돼지띠들은 그나마 작년보단 조금 운은 좋아집니다. 그래도 삼재에다가 세파살은 어차피 좋은 일을 하지 않으니까 매사에 돌다리도 두들겨 가듯이 안전하게 가시는 게 좋겠죠. 한 해 한 해 힘든 일을 잘 이겨나가야만이 다음 해가 또 좋아지는 겁니다. 한 해가 힘들면은 10년을 고생을 해요. 10년을 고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운이 나쁠 때는 조금 내 건강 생각하고 나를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나를 잘 챙기고 한 해를 잘 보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삼재인 돼지들의 세파살이 있다면은 쥐띠들의 사부살도 있어요. 쥐띠들부터 사부살이 들어오는데 운이 좋든 나쁘든 이상해 시비싸움이 들어오는 거야. 이럴 때 남 싸우는데 잘못 끼기만 해도 내가 오히려 역풍 맞아버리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이혼하고 싶은 마음도 막 드는 게 이 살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겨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참아. 내 성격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버리고 싸우고 관재구설 엮이고 이혼하고 손해보고 힘듭니다. 제가 늘 얘기하죠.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왕들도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폐위당해요. 그만큼 세상에는 하고 싶어도 참을 때가 있고 하기 싫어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조율하고 사는 게 세상입니다. 사람들 다 똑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다르게 사는 사람들 없어요. 예, 그래서 사람을 좀 알고 또 운의 흐름을 알고 살아가는 이치를 알고 순리대로만 살아간다면 사는 거 그냥 살아볼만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래도 살고 저래도 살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이왕이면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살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잘 살기 위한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5년도 뱀의 해입니다. 을사년 뱀의 해인데 힘든 시기입니다. 나라는 어려운 일도 많은데다가 불나서 또 이재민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 생각하면서 조금씩 십시일반 전화로라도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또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 지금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기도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하라고 그랬더니 꽁돈 생기는 기도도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소원의 기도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기도해야 되냐면 하루에 대한 반성의 기도도 하는 게 좋고요.
또 이렇게 힘들 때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길거리 가다가 또 혹시라도 사고 난 거 보면은 다음 생을 위한 기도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이 승에서 매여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저의 기도를 듣고 하늘나라 좋은 곳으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님 도와주세요. 이 영혼들이 하늘나라 좋은 곳 가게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 한 번씩 필요합니다. 그리고 4월달이면 소원의 기도를 하는 5월 5일 석가탄신일이 있습니다. 5월 5일 석가탄신일 날 우리 부처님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밝게 하늘에다 등을 띄워 올립니다. 이 등을 띄워 올리는 걸 하늘에다 다는 거는 신님께서 보시고 소원 이루어지게 도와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등에다가 소원도 적고, 또 1년 동안 가는 길 조금 가는 길 밝게 가라고, 보이지 않는 길 어두운 길 넘어지면 안 되니까 불을 밝혀주라고 1년 동안 불 밝히는 연등을 다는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백운산 신전에 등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업자 등이나 개인 등, 가족 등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빨리 신청하시길 바라시고, 또 참석하시고자 원하시는 분은 백운산 신전 원주로 오시면 이날 행사를 많이 합니다. 오셔서 등도 다시고 또 이렇게 행사를 또 재밌는 행사를 많이 하니까 참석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떡도 싸가지고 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원주의 백운산 신전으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한 해 한 해마다 좋은 일 많이 생기실 바라고요. 간절히 소원은 바래야지 이루어지는 겁니다. 꼭 바라셔야지 이루어지지, 바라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좋은 소원들 많이 많이 바라시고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